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고 팔 절 말씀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한 번 가면 영영이 돌아오지 않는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한 해에 무슨 말을 남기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겠습니까? 오늘이 여러분의 최후의 날이라 한다면 나는 최선을 다했다. 나는 승리했다. 이렇게 자부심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이는 죽을 때에 답답하니 창문을 열어달라 그랬대요. 가지고 있는 돈을 다 줄 터이니 자기의 생명을 연장시켜달라고 했답니다. 일본의 무사는 칼 한번 써보지 못하고 죽는 것이 원통하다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묘비에 어떤 문구가 쓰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문패는 내가 쓸 수 있지만은 묘비는 내가 쓸 수 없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내게 생이 다시 주어진다면 내가 산 생애보다 더 잘 살아보았으면 하는 아쉬움은 없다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의 삶을 온전히 주님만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였다 말합니다. 오늘 우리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최선을 다했는가? 여러분, 끝이 좋으면 다 좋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며칠이라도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 육 절을 봅니다. 여러분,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까웠도다. 우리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주님 앞에 죽어서 주님 앞에 설 때 부끄럽지 않는 얼굴로 주님 앞에 서야 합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 자네 세상에 살면서 최선을 다했는가 물어보실 때, 예, 저는 주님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다 왔습니다. 떳떳이 말할 수 있으면 좋겠지요. 오늘 여러분 칠 절 팔 절을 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이라. 오늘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후 지금 주님 부르시는 죽음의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고, 지금 자신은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노라 당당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죽음을 목전에 둔 마지막 순간에 자신의 삶을 마감하면서 자신은 최선을 다하노라 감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 일에 최선을 다한 자신에게 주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주실 상이 예비되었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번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자네, 내가 자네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했는가? 이 질문을 주님이 여러분에게 하신다면 여러분은 무엇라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마도 우리 모두는 주님 죄송합니다. 주님 제가 최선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사람은 자기가 하는 일에 어떤 태도로 일하느냐에 따라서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삶에 최선을 다하여 성공한 사람들은 당당하고 떳떳하지만 자신의 삶에 최선을 다하지 못하여 실패한 사람들은 불쌍하고 초라하기가 그지없습니다. 우리가 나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했어도 실패했다면 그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우리가 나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그럭저럭 시간만 때우느냐에 따라서 일의 결과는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일이나 신앙생활을 하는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은 대단히 중요하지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주님은 반드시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자네 최선을 다했는가? 아닙니다. 주님, 제가 최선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주님 다시 물으십니다. 왜 자네는 최선을 다하지 않았는가? 그때 여러분 무엇이라 변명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종종 우리들이 보면 유명한 음식점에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 이유가 뭘까요? 아니, 저 식당은 도회지에 있는 것도 아니고 변두리에 있어요. 저도 언젠가 우리 큰 사위가 자기 동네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시골에 유명한 짜장면집이 있대요. 근데 그 짜장면집 시골에 있는데 말이죠. 저녁 장사도 안 해요. 점심만 합니다. 그런데 아버님, 그래요. 우리 사위가 하는 말이 이 짜장면 집에는 열두 시에 가도 줄을 서야 됩니다. 열두 시에 여러분 시작하는 시간이고 시골 시간이니까 도회지에서 거기까지 오려면 또 시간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데도 열두 시에 가면 줄을 서야 된대요. 그래서 우리가 열두 시 전에 갔어요. 아니나 다를까 열두 시가 되니까 사람들이 줄을 서요. 근데 그 동네가 우리 동네만이 이렇게 큰 동네도 아니에요.
상주에서 그 시골 동네에 있는 아주 뭐 집이라고 몇 채 없어요. 그런데 유명한 식당이 짜장면 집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줄, 여러분, 유명한 음식점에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은 짜장면 하나, 그 음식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맛이 좋으니까 사람들이 몰리는 거죠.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서 국위를 선양하고 영광을 받게 되는 것도 다른 사람보다 조금이라도 더 노력하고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성경에 보면 야곱은 이십 년 만에 자기 고향으로 돌아올 때 야곱이 어떻게 되어서 돌아와요? 거부가 되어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 머슴 아닌 머슴살이를 하면서 월급도 제대로 받지를 못하고 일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자신에게 맡겨진 양을 치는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야곱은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노라 자신 있게 말합니다. 나는 내가 치는 양이나 다른 사자나 늑대에게 물려 찢겨 상처를 입거나 물려 죽었으면 변상하였고 밤이나 낮에 도적을 맞았으면 물어냈습니다. 낮에는 더위를 무릅쓰고 밤에는 추위를 참고 이기며 밤잠도 자지 못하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열심히 일했습니다. 이 야곱이 자신 있게 말합니다. 이십 년 동안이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자신의 양도 아닌 외삼촌 양을 치면서 마침내 내 일을 하는 것처럼 최선을 다한 야곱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빈손으로 고향으로 돌려보내지 아니하시고 뭐가 되겠어요? 거부가 되게 하셔서 고향으로 금은환양하시도록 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내 직분을 최선을 다하여 우리들이 잘 감당해야 합니다. 하루하루 주님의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고 공부하는 학생도 마찬가지죠. 이제 한 해의 마지막이 가까우고 있습니다. 나의 지난 일 년 동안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여러분이 새해를 잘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생을 정산할 때 내가 더 열심히 할 걸 하고 후회하지 마십시오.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모든 분야에 여러분 성공하는 사람 보세요. 어떻게 하는 사람이 성공해요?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최선을 다하지 않는 사람은 성공을 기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공을 기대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하는 사람만 성공할 수 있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사람 대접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하면 우리가 소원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도 받고 모든 일이 잘 되고 여러분 형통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보다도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어떤 일이 주어졌는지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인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일터는 어느 곳일까요? 다른 사람보다 힘들고 어렵고 매우 자신을 지치게 하는 곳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그곳에서 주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 자신이 선 자리에서 충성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은 자신의 일에 성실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일에 성실하지 못하고 최선을 다하지 아니하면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비난을 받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고 우리가 사랑을 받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금 물으십니다. 너는 지금 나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내게 맡겨진 직분을 잘 감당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했는가? 지금 내가 부탁한 내 일을 잘 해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느냐? 주님의 이 질문에 여러분 모두가 예 하고 떳떳이 대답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서 오늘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내가 최선을 다했노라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어느덧 세월이 흘러 마지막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었습니다. 주님, 오늘 사도 바울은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과 고난과 죽음의 길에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노라. 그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은 우리 자신에게도 사도 바울과 같이 최선을 다했노라 물으십니다. 매일매일 순간순간 기도함으로 말씀을 의지함으로 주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어진 직분에 최선을 다하며 그리하여 야곱과 같이 마지막 때에 큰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